중보기도의 시간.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때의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곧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되 발람이 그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시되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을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가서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였더이다. 민수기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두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인 한국을 위해, 그리고 이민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들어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전화번호 714-484-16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카오톡 AM1190 미주복음방송을 검색하셔서 카카오톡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모든 청취자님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한 어제는 어버이 주일을 통하여 부모님들의 참 수고하심과 또한 아버지 그 사랑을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부모님들 마음에 참다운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고 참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그 인생의 과정에 있어서도 맡겨주신 귀한 자녀를 믿음 안에서 키우시고 애쓰시는 부모님들, 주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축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셔서 그 자녀들이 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아버지 성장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게 하시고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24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이영선 사장님에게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더욱더 아버지 미주복음방송이 하나님의 선교사역에 크게 쓰임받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스태프진들 한 분 한 분에게 은혜 주시고 건강 주시고 부족함이 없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참 후원하는 모든 분들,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사업 위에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의 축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사업에 후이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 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이 하나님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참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후원하는 모든 후원자들, 교회들, 기관들, 사업체에 하나님 큰 은혜가 넘쳐나게 하셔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드리는 이 모든 일이 기쁨이 넘쳐나며 더욱더 풍성해지는 역사, 하나님의 방송 선교 사역에 있어서 물질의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중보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치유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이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은사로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부흥운동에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셔서 전 세계는 나의 교구다. 아버지, 비전과 꿈을 갖고 있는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또한 아버지 참 직장에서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무엇보다도 복음 증거의 사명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 아버지 하나님 5월달 가정의 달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가정에 부어주셔서 우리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가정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올 가정의 달을 맞아 미주복음방송에서도 가정을 살리고 회복하기 위한 각종 세미나와 행사들, 특집 프로그램 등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주복음방송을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지고 각 가정들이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많은 지혜와 감동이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고국인 대한민국에서는 6월 3일 제21대 대통령 선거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잘 준비된 인물이 선출되어 총체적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이 회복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우리가 살아있는 이곳 미국 역시 트럼프 행정부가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미주복음방송이 기독교 방송 선교기관으로서 그 정체성과 방향성을 확고히 하며 빛과 소금으로서 그 자리를 굳게 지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먼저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은 자녀다라는 정체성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민수기 22장에서 모압왕 발락이 발람을 초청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얘기할 때 이 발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니 하나님께서 그 발람에게 말씀하기를 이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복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가지 말고 또한 그 백성을 저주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복을 받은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참 그들이 죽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놋뱀을 쳐다보면 나리라 한 것을 체험한 사람들이죠. 오늘 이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죄로 인하여 죽어갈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 성령께서 함께하는 복 있는 백성들, 자녀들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우리 자녀들은 복 있는 자녀들이다.
구원받은 자녀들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녀들이다. 이것을 확신시켜 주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 복 있는 백성들, 자녀들은 더 나아가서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자랑하는 이 사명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래서 특별히 가정의 달, 우리 복 있는 가정, 복 있는 자녀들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와 같은 사명 잃어버리지 말고 우리가 우리 복 있는 가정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참 이 여러 가지 가정에 어렵고 힘든 가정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같이 자녀들과 또 우리 가정들을 위하여 복 있는 자녀되며 복 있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들은 복 있는 복을 받은 자들이다. 아버지 하나님, 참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요, 아버지 하나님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놋뱀을 쳐다봄으로 구원함을 받게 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으므로 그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들이 원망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마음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서 하나님 시온의 아버지 아모리 왕을 이기고 또 하나 아버지 바산의 옥 거인들 왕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와 같은 아버지 그 삶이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저희 자녀들이 아버지 복 있는 자녀로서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사는 그런 인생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역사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승리하는 그런 삶들이 오늘 우리 자녀들 차세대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여러 가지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복받은 백성으로서 우리 자녀들, 차세대들, 믿음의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을 주시는 분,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증거하게 하시고, 죄로부터 해결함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죄사함 받고 복받는 백성이 된다는 사실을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이 복음의 사명 감당하며 나가는 차세대들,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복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담대하게 어떤 어려움이 없고 어떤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저주하고 역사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승리해 나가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아버지 하나님 복받은 자로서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브라함 같은 복을 받게 하시고 이삭과 같은 복을 받게 하시고 야곱 같은 복을 받게 하시고 요셉 같은 복을 받게 하시며 다윗 같은 복을 받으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하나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지 아니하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믿고 나가는 우리 모든 차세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복 있는 자녀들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불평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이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케 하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주심을 믿고 복 있는 자로서 승리해 나가는 귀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복주며 우리 자녀들에게 복으로 충만케 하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꼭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시므님, 청취자님, 몬트클레어 병원에 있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해 오셨고요. 특별히 백창기, 새로 오신 백창기 아버님 잘 치료받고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권은주 선교사님, 아프리카 가나에서 한 30년 동안 선교하셨는데 4월 25일 아침 6시 79세 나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네요. 이번 4월 14일 수요일 오전 10시 노력에 있는 한국장의사에서 환송 예배와 또한 하관 예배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평생을 수고하신 우리 권원주 선교사님, 하나님의 큰 은혜, 그 장례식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기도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그 남가주에서 오랫동안 목회하신 박 목사님 위암 판정을 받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수술하기에 좋은 위치라고 합니다. 잘 그 박 목사님 수술 잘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김영희 집사님 아들 조시아 2년 전부터 왼쪽 가슴이 튀어나와서 커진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참 수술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수술하지 않고도 치유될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정만 형제님, 또 우리 암치료 하나님 역사하시고, 강병원 형제님, 최영원 형제님, 또 한희연 집사님, 김선미 집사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시는 분들, 또 암으로 인하여 고통당하시는 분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모든 질병들이 오늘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또 마음의 병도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프신 분들 아픈 곳에 손을 대시기도 하고 가슴에 손을 대시기도 하고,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 아버지 회복되는 영역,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중보 기도 시간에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저희들이 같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 또 죄, 또 여러 가지 이유 등으로 인간의 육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이런 병들로 인하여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마음에 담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못하실 것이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치료의 광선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치료의 광선으로 우리 아프신 모든 분들이 그 아픈 곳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제거돼야 될 것이 제거되게 하시고, 떨어져야 될 것이 떨어지게 하시고, 태워져야 될 것이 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통해야 될 것이 통하게 하셨고, 부족한 것이 채워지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납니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주여, 내가 믿나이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머리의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일줄이 아버지 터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뇌의 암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눈의 질병으로 인하여, 코의 질병으로 인하여, 입의 모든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과 어려움과 암과 여러 가지 병들이 오늘 이 시간에도 주여 머리 부분, 눈의 모든 분들, 피부의 모든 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폐의 모든 문제들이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폐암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호흡기관에 장애가 있는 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호흡기관의 장애가 회복되게 하시고 스스로 호흡할 수 있게 하시고, 위에 소화가 되지 않는 분들 소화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평안함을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췌장의 문제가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췌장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박만원 목사님 하나님 함께하셔서 췌장 치유를 받고 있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유방에 아버지 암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유방암이 낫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아버지 십이지장, 대장, 아버지 하나님 혈액, 하나님 관절, 아버지 디스크의 모든 병들이 오늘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가 주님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치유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이 시간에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새로워지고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치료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라는 고백들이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오늘 이 시간에 마음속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마음, 불신앙 마음, 아버지 할 수 없다는 것을 아버지 물리쳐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뜻이라면 반드시 낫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못할 것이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몬트클레어 병원에 있는 모든 아버지 참 어르신들 지켜주시고 특별히 박창기 아버지 아버님 잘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며 모든 양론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 어르신들 또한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양론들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권은주 선교사님 평생을 아버지 하나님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수고하셨는데 하나님이 79세로 부르심을 받고 이번 수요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참 안송 예배를 드리고자 하오니 하나님의 큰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박 목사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위암 판정을 받고 아버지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우리 박 목사님의 위암도 깨끗하게 낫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김연희 집사님 아버지 아들 조슈아를 축복하여 주셔서 가슴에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커진 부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박정만 형제님 아버지 암치료 받고 있는 모든 것에 함께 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강병원 형제님 한국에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아버지 이 마비됐던 것이 수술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최영은 형제님을 지켜주시고 한희연 집사님을 지켜주시고 김선희 집사님에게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치유의 역사를 통하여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여 예수님이 채찍 맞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하신 그 약속 말씀 믿습니다. 오늘 이 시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여 건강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예수 생명 예수 능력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월 15일부터 18일까지 유지명 목사님, 은혜하님께서 집회가 있네요. 또 로스페리스 연합감리교회 창립 50주년이 있습니다. 발달장애인을 위한 40일의 사랑마당 축제 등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면 거진 다 끝마치는 시간이 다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은혜한인교회 창립 부흥에 함께하여 주시고 로스펠 연합교회 창립 예배도 함께하시며 발달장애를 위한 40일의 사랑의 마당 축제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6월 3일 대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트럼프 대통령을 축복하시며 전 세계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모든 우리 선교사님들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이 이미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해나 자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